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는 천주교에서 꽤 의미 있는 한 주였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생태회칙 찬미 받으소서 반포 5주년 기념주간으로 전 세계 천주교 신자들이 5월 16일부터 24일까지 9일 동안 환경운동에 나선 건데요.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 회칙에서 지구를 인류 공동의 집으로 표현하며 그리스도인들이 나서서 모든 생명체가 함께 살아가는 지구를 지켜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천주교의 환경운동 이야기, 천주교 서울대교구 환경사목위원회 위원장이신 백종연 신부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인사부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원음방송 청취자 여러분, 저는 천주교 서울대교구에서 생태계 문제, 환경 문제와 관련한 일을 하고 있는 백종연 바오로 신부입니다. 이렇게 원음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자, 신부님께서는 환경사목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신데요. 환경사목위원회는 천주교 각 교구에 설치된 분과인가요?
예, 천주교 많은 교구가 설치되어 있고요. 환경사목위원회라는 이름 말고 다른 이름으로 또 활동하는 교구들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각 교구마다 이름은 달라도 환경 관련 활동을 하는 단체가 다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천주교의 환경운동의 역사는 얼마나 될까 또 궁금한데요.
예, 저희 서울대교구 같은 경우에 환경사목위원회라는 이름으로 활동한 지는 한 20년이 되어가고요. 하지만 이미 1991년, 1990년대 초반부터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라는 우리 서울대교구의 기구가 있습니다.
네.
그 안에서 생활실천부라는 이름으로 교회의 환경사목과 관련된 일을 해왔고요. 그러니까 서울대교구 같은 경우에 본격적으로 환경운동을 시작한 거는 한 30여 년 정도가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리고 다른 교구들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90년대 이후에 각 교구 상황에 맞게 활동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 5대 종단의 환경단체 연합 모임이 있잖아요.
예.
여기에는 천주교 환경단체로 창조보전연대가 참여를 하고 있는데 그 관계는 어떻게 되나요?
예, 예. 예. 저희가 창조보존연대에 서울대교구 환경사목위원회도 속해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창조보존연대는 천주교회 내에 여러 교구들, 또 환경운동하는 단체들, 또 개인분들 함께 하고 있는 그런 연대체인 것이죠.
네.
그래서 그 창조연대, 보존연대 이름으로 여러 종교가 함께 하고 있는 종교 환경회의에 저희가 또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천주교에서는 지난 5월 16일에서 24일까지 프란치스코 교황의 생태회칙 찬미 받으소서 반포 5주년 기념주간으로 보냈는데요. 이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회칙 찬미받으소서 2015년에 반포된 회칙입니다. 이제 벌써 이제 5년이 된 것이죠. 반포된 지.
네.
그래서 그 회칙에 부제가 있는데요. 부제가 공동의 집을 돌보는 것에 관한 그 회칙이라는 그 부제입니다. 그래서 회칙의 주된 주제는 지금 지구가 좀 병들고 있다. 지구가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울부짖고 있다. 이런 지구의 상황에 대해서 알리고, 그다음에 이 지구의 위기가 곧 가난한 사람들, 사회의 약자들에게 더 큰 위기가 된다는 것을 알리는 그러한 측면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래서 온 인류가 이 공동의 집인 지구를 돌보고 또 약자를 돌보는 일이 지구를 돌보는 일과 떼어낼 수 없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힘을 모으자고 그렇게 호소한 회칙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5년이 지났기 때문에 5년 동안 또 많은 또 변화도 있었지만 아직 우리가 주위를 둘러보면 기후위기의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고요. 온실가스 배출량도 줄어들지 않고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찬미받으소서의 메시지를 또 되새기고 또 교회가 천주교회가 특히 실천해야 될 부분들을 더 적극적으로 실천해 나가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지난 5월 16일부터 24일까지 그 찬미받으소서 주간을 보낸 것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찬미받으소서를 읽고 저희 위원회에서도 또 새로운 계획들을 세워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교황께서 신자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이런 회칙 발표는 자주 있는 일은 아닌가요?
예, 그 회칙은 그 교황님께서 그 사회를 향해서 또 천주교 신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뭐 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또 성경의 가르침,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 상황에서 어떻게 그 메시지들을, 가르침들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할지 그 어떤 방향을 또 제시하고 또 하는 그러한 방법들입니다. 그러한 방법들 가운데서 회칙이 어떻게 보면은 교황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 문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천주교 신자라면은 지금 이 회칙이 다루고 있는 주제에 관심을 가지고 또 찬미 받으소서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경의 문제이죠. 생태계 위기의 문제이죠. 그리고 이 메시지를 읽고 함께 행동하자 하고 촉구하는 그러한 회칙입니다. 그래서 다른 뭐 권고라던가 담화문이라던가 이런 무슨 또 강론을 통해서라든가 그런 다양한 그 가르침의 방법이 있고 또 전달 방법이 있지만 정말 이 주제만큼은 모든 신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것이 어떤 회칙이라는 이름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자주 나오지는 않고요. 중요한 주제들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뭐 몇 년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회칙이 또 자주 나올 때는 좀 더 자주 나오기도 합니다.
네. 교황께서 가장 시급하고 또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을 회칙이라는 이런 권위가 있는 문헌을 통해 신자들에게 전달하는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신자들이 이 교황의 메시지를 어떻게 지난 5년간 실천해 왔는가도 궁금한데요. 회칙 반포 이후 5년간의 전 세계 천주교의 대응은 어땠을까요?
예. 예. 뭐 회칙이 나오기 전에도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생태계 문제에 관해서 노력을 하고 계셨는데요. 회칙의 어떤 중요성이라고 할까? 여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그동안 그 생태계 위기 극복을 위해서 혹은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해오신 분들에게 그분이 천주교 신자이건 신자가 아니건 상관없이 많은 분들이 이 회칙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또 힘을 얻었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고 교회 밖에서도 이제 그 함께 읽을 수 있는 그러한 도서로 추천들도 많이 하셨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회칙이 신자가 아니더라도 그 뭐 성경을 모르시더라도 혹은 신앙을 갖고 계시지 않더라도 읽으셨을 때, 아, 지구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고 또 우리 인간이 잘못했고 그것을 어떻게 원인은 무엇이고 어떻게 바꿔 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제시해 놨기 때문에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는 그런 회칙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환경사목위원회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찬미받으소서라는 그 회칙을 어떤 교재, 교과서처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교육을 할 때 찬미받으소서의 내용을 또 설명하고 또 뭐 거기에 그 여러 가지 사회 상황들을 또 설명하는 것을 덧붙여야 되겠지만, 환경 문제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덧붙여야 되겠지만, 어떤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떤 교과서적인 역할, 아주 그 중심이 되는 그 역할을 이 회칙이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환경사목위원회에서 뭐 생태영성학교라든가 또 어린이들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이 회칙이 바탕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교회의, 천주교 주교회의 같은 경우는 찬미받으소서가 나오기 전에는 그 환경 문제에 관해서 그 논의하고 주교님들이 회의하시고 또 신자들의 의견을 모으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모으는 위원회가 그 정의평화위원회라는 위원회에 소속이 돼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환경소위원회로, 그러니까 정의평화위원회 소위원회로 들어가 있었는데, 찬미받으소서가 나온 다음에는 이제 생태환경위원회로 말하자면 격상이 된 것이죠. 그래서 좀 더 회칙의 내용들을 많이 그 교육하고 선포하는 데 도움이 됐고요. 그래서 뭐 그저 그 회칙이 나오기 전에도 우리 뭐 천주교회 안에서 4대강 문제라든가 핵발전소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가져오긴 했지만, 또 회칙이 중심이 돼서 아, 이건 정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해도 되고 해도 되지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고 꼭 해야 되는 문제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바뀌는데 이 회칙이 많이 도움을 줬고요. 그래서 서울교구도 그렇고 또 인천 또 다른 교구들에서는 각 본당 안에서 뭐 하늘 땅 물벗이라든가 이런 신자들의 단체도 조직이 이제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또 공부하고 그 다음에 연대하는 그런 그 모임에 나가서 활동도 하고 또 뭐 피케팅을 해야 될 때는 피케팅도 하고 이런 그러한 그 모임에 더 참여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아까 종교환경회의도 말씀을 드리고 창조보존연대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연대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또 회칙에서 강조를 하셨기 때문에 전보다는 더 많은 교회 내 단체 혹은 또 종교간에서의 만남, 그리고 또 일반 시민단체 혹은 지자체와의 어떤 협약 이런 것들도 좀 더 확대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서울교구 같은 경우에 몇 년 전에 그 서울시하고 태양광 발전에 관련된 그런 업무 협약도 맺어서 계속 그 연초마다 그 교육을 하고 있고요. 서울시에서도 나와서 태양광 설치에 관한 교육도 하고 있고, 원불교에서도 열심히 하셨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그 산림청하고도 이제 업무 협약을 맺어서 남한의 어떤 산림 녹화뿐만 아니고 북쪽의 북한의 산림 녹화를 위해서도 산림청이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우리 천주교에서는 어떤 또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협력할 수 있을까 또 고민하면서 또 이렇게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부분에 교육 부분, 연대 부분, 또 여러 단체 조직 부분에 있어서 회칙이 영향을 계속 주어온 것이죠.
네. 교황님의 생태회칙 반포 5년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난 8일 한국천주교 주교단에서도 기후위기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천주교에서는 모든 신자들이 최우선 과제로 환경을 생각하고 또 삶의 자세에 있어서도 환경을 대하는 삶의 태도가 좀 완전히 전환이 됐다, 이렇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자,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코로나19의 원인도 그렇고요. 여러 분야에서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부님께서는 현재 가장 심각한 환경 문제 좀 어떤 걸 좀 꼽고 싶으신가요?
예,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많은 학자들도 얘기하고 있고 과학자들도 얘기하고 있지만, 말씀하시고 계시지만, 우리가 지구를 너무나 파괴했기 때문에 이런 야생동물이라든가 이런 서식지도 많이 파괴되고, 그럼으로써 이런 전염병이 퍼지게 되는 원인을 제공했다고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런 그 바탕을 따져 들어가면은 온실가스 배출량을 우리가 계속 늘려왔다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문제겠죠. 지금 파리 기후 협정에서도 우리가 많은 나라가 모여서 약속을 하긴 했지만 온실가스 배출량이 계속 줄지 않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지금?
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되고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좀 전환을 이루어야 될 부분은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것이다. 그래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더 올라가면 정말 지금보다 산업화 시대 이후에 1.5도 이상 올라가면, 현재로 얘기하자면 지금부터 0.4도 정도만 더 올라가면 정말 이 지구의 기온이 더 불안정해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뭐 교회면 교회 안에서 혹은 사회의 여러 분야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데 온 힘을 기울여야 되는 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플라스틱 사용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그 뉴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많이 만들고 너무나 많이 소비하고 너무나 많이 버리는 문화에 지금 문화 안에서 살고 있는데, 이러한 그 소비와 많이 만들어내고 많이 소비하고 많이 버리는 이 문화를 바꾸려는 그 노력, 그것이 사회 전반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 시급한 문제, 그 시급한 이 기후위기의 상황을 바꾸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이러한 기회에 또 원불교에서도 많이 노력하고 계시지만 신자분들 또 신자 아닌 시민분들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정말 그 화석연료 사용을 줄임으로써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이 대열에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바람이 굉장히 큽니다.
네.
예.
제 신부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든 종교인분들이 고개를 이렇게 끄덕이면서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종교에 관계없이 모든 종교들이 일치할 수 있는 부분, 바로 우리 인류 공동의 집인 이 지구 마을을 지켜내자 하는 거겠죠. 자, 그만큼 종교 간 연대나 협력도 중요할 것 같은데 신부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그럼요. 교황님도 찬미 받으소서 안에서 좀 말씀을 하시는데, 그 모든 분야의 그 지혜를 모아야 되는 때이거든요, 지금이.
예.
그런데 우리 종교 안에 정말 수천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이렇게 쌓아온 그 지혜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인간의 삶에 대해서, 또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또 잘 알고 있는 부분이 또 종교의 어떤 그 본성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 환경운동하는 다른 시민단체들에서도 이 종교인들의 어떤 그 변화에 굉장히 목말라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만큼 종교인들의 어떤 의지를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또 종교이기 때문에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측면에서도 우리 지금 기존에 활동하고 있는 종교 환경회의나 그리고 작년에 시작한 그 시민단체와 함께 시작한 기후위기 비상행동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의 이슈로 그 환경 문제 또 기후위기 문제로 모인 그런 행동들에 좀 더 같이 참여함으로써 종교의 목소리도 내고 종교가 해야 될 역할들을 해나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해나가던 환경 그 활동들을 좀 더 강화하고, 그다음에 각 종교가 가진 특색들을 살려가면서 좀 더 힘을 낸다면 연대에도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각자의 역할을 다 할 때 연대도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또 천주교회 안에서 내부적으로 뭐 주교님들도 목소리를 내시고 하시지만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교육 부분이라든가 신자들 교육 부분이라든가 또 홍보라든가 또 연대에 참여하고 하시라고 이렇게 초대하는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열심히 해나간다면 연대에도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제 신부님 말씀하신 대로 각 종교가 지혜를 발휘해서 환경운동 각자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 서로 어떻게 하고 있나 살피면서 좀 배우고 또 연대할 일이 있으면 열린 마음으로 함께 협력해 나갈 수 있는 일들도 많이 좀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만남을 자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천주교 서울대교구 환경사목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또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백종연 바오로 신부님이었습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